오늘은 어, 어린이의 심한 이갈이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강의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최근에 일곱 살짜리 어, 여자아이의 엄마가 어, 아이와 함께 어, 저희 병원에 왔는데요. 어, 이 엄마는 예전에 어, 턱관절 질환을 앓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딸이 심하게 이를 갈고 있어서 혹시 턱관절 질환이 있지 않을까, 또 향후에 턱관절 질환의 발생 가능성이 높은 것이 아닌가 해서 걱정하는 가운데 저한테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린이의 심한 이갈이에 대해서 좀 따로 한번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우리 아이가 이를 심하게 갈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이거에 대한 이제 답인데요. 우선 이갈이의 원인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제시되어 있긴 한데요. 우선 이갈이 자체는 정상적인 수면 중에 나타나는 어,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이갈이가 과도할 경우죠. 우선 이를 꽉 물고 갈 때 그 힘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겠는데요. 과자를 이렇게 깨물 때의 힘은 한 구 뉴턴 정도로 갑니다. 여기서 뉴턴이라는 것은 어떤 힘의 단위인데요. 일 킬로그램짜리 물체를 약 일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만들기 위해서 가해지는 힘을 말합니다. 뉴턴이라고 했을 때 어, 과자는 구 뉴턴, 땅콩을 깨물 때 힘이 한 십팔 뉴턴 정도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른이 어, 어금니로 최대한 이를 이렇게 꽉 물 때의 힘은 한 사백십에서 사백이십구 뉴턴 정도라고 어, 보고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잠을 잘 때 이를 꽉 물거나 갈 때 힘은 어느 정도냐? 최대한 이를 꽉 물 때 힘의 한 절반 정도라고 봅니다. 한 이백 뉴턴이 좀 넘는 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음식을 씹을 때 그 힘의 한 열 배 정도 또는 열 배가 넘는 힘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힘이 가해지는 거죠. 근데 이제 과도하다 할 경우에는 이 이상의 힘이 어, 좀 더 오랫동안 좀 더 세게 가해지는 겁니다. 어린이의 이갈이의 특징을 좀 보겠는데요. 어린이의 이갈이는 어, 유치에서 영구치로 바뀌는 시기에 어, 이갈이가 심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린이의 어, 유치에서 영구치가 나오는 시기는 만 육 세부터 시작돼서 만 십이 세까지 보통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어금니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육 세 구치라고 하는데요. 여섯 살에 첫 번째 어금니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일곱 살 때부터 어, 앞니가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고요. 열두 살 정도 되면은 두 번째 큰 어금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치아가, 영구치가 나올 때 치아가 간질간질하기도 하고 약간 아프기도 하고 이런 느낌일 때 자기도 뭐 이를 깡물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은 한, 한 어, 여섯 살부터 한 열 살 사이에 이를 가는 게 특히 좀 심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구치가 다 나오면 이제 간질간질한 것도 좀 없어지고 교합도 안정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자연스럽게 이갈이가 없어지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적어도 한 열두 살 정도 되면은 어, 이갈이는 이제 사라지거나 줄어드는 것으로 보고 있죠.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 오, 육 학년 정도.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어린이의 이갈이로 인해서 어, 일반적으로는 턱관절 증상을 유발하지 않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왔던 그 아이가 일곱 살인데 이를 심하게 하는데 턱관절 질환이 있지 않을까 걱정하는 것은 특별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턱관절 증상을 유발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어린아이가 심하게 이를 갈 때, 이를 갈 때 이것이 성인이 되었을 때도 그럼 이렇게 이를 가는 것이냐, 그 사이의 상관성에 대해서는 아직 증명된 바가 없습니다. 일단 안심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갈이가 과도하게 심하게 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우선 치아가 마모됩니다. 유치, 어린아이의 치아든 영구치든 간에 치아의 마모가 심합니다. 앞니나 어금니 쪽에 봉우리가 없어지는 거죠. 앞니는 그 크기가 줄어들고, 그리고 송곳니부터 뒤쪽으로 어금니 가면서는 모든 봉우리가 다 평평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치아가 깨지거나 자세히 보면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또는 특히 찬물을 먹거나 뜨거운 물을 먹거나 할 때 이가 시린 현상, 치아의 민감도가 증가합니다. 치아가 흔들리죠. 동요도가 증가하고, 이 반을 보면은 치열을 따라서 구강 점막에 이렇게 찝힌 자국, 교혼이 있고요. 혀 양 옆쪽으로 이렇게 치아 자국이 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이렇게 목이 턱 근육이 뻐근하다든가 머리에 두통이 있다든가 이런 증상은 어린이나 어른이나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 이갈이가 과도한지 아닌지는 이런 것들을 체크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럼 어린이가 좀 과도하게 이를 갈 때 어떤 원인이 있는가를 살펴보면, 우선은 혼합치열기 때, 그래서 영구치가 나올 때 아프거나 간질간질한 느낌이 있으니까 어린이가 이제 이를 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유치의 경우도 이제 충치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때 어, 교합이 변화가 있다거나 어, 치아를 이렇게 때운다고 표현하는데요. 그 부분이 조금 높다든지 충치 치료하고 나서 좀 달라진 느낌이 있다든가 그럴 때 이를 좀 더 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어린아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서적으로 불안할 때 턱을 이렇게 움직이는 습관이나 혀를 낼름거리는 습관, 손가락을 빠는 습관이나 이를 깎거나 가는 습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또는 불안한지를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또 두통인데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린아이가 두통을 경험한다고 보고되고 있는데, 특히 초등학생 중에 한 사 퍼센트 정도, 중학생 중에 한 오 퍼센트 정도는 편두통을 가지고 있다고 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편두통은 특히 여자가 남자보다 한 세 배 정도 많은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어, 이건 유전입니다. 엄마가 편두통이 있으면 딸아이도 편두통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리고 이제 수면 무호흡증, 그 숨을 쉬지 못하는 경우인데요. 잘 때 십 초 이상 숨을 쉬지 못하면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자면서 이렇게, 어, 호흡이 잘 안 되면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를 갈면서 턱을 움직여서 기도를 열어주는, 어, 그런, 어, 증상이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을 잘 못 자도 이를 갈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가 과도하게 이를 가는 것으로 보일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체크해야 합니다. 우선 소아치과에 주기적인 점검을 받아서, 어, 어린이의 치아의 교합 상태나 어떤 충치 치료했던 것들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영구치가 어떻게 나고 있는지도 봐야 하고요. 어린이가 스트레스나 정서적 불안감을 일으키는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어, 간혹 가다 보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증후군이라고 해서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 소아과에 방문해서, 어, 점검을 받아보는 것이 좋죠. 그리고 이제 두통이 있는지 좀 확인해 봐야 되고요. 어, 아이에게 머리가 아픈지 물어보고 또, 어, 소아과에 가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편두통은 유전이고, 특히 이제 여자 어린이는 어, 모계를 따라서, 엄마를 따라서 유전적으로 편두통을 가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숨을 못 쉬는 것이 목젖이 있는 바로 옆에 편도선이나 뒤쪽으로 있는 아데노이드, 좀 커서 공기 흐름을 가로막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도 역시 소아과에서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면 습관도 좀 체크해야 되는데요. 잠자기 전에 티비나 폰을 많이 본다든가, 이렇게 너무 긴장한다든지 과활동을 한다든가 그러면 잠을 자는데 방해가 되고 수면 부족 자체가 과도한 이갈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가 잘 안 들리거나 어지럽다거나 하면은 어, 이것은 귀 안쪽으로 아주 드물지만, 어, 종양이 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청력에 대한 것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제 턱 관절이나 턱 근육에 어떤 통증이 있는지, 딱딱 소리가 나는지 그런 이제 턱관절 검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이의, 어, 퇴행성 골관절염이 과도한 이갈이 이후에 디스크 질환과 함께, 어, 나타난 경우들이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모든 체크사항들이 정상적이라면 어린이의 이갈이는 경과 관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그럼 언제 치료를 하느냐?
보통 영구치가 나온 이후, 보통 만 십이 세 이후가 되는데요. 영구치 자체가 마모가 되고 있다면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더 마모되지 않도록 어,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되죠. 그리고 영구치가 다 나, 나온 후에도 과도한 이갈이가 있다든가 턱이나 턱 관절 쪽에 통증이 있다고 한다면 어, 치료의 시작을 고려해야 합니다. 치료의 방법은 어, 주로 이렇게 말랑말랑한 연성 교합 장치를 쓰게 되는데요. 혼합 치열기에 단기간 사용합니다. 어, 왜냐하면 장기간 사용했을 때 구강 발달에 저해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치열 변형 위험도 있고요. 반드시 치과 의사의 지도하에 단기간 사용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연성교합 장치는 어, 치과에 방문해서 인상 체득을 하고 구강에 맞게 정확하게 잘 설계해서 제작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인터넷상에서 마우스피스, 이갈이용 마우스피스라고 해서 어, 이렇게 생긴 제품들을 손쉽게 살 수가 있는데요. 인터넷, 약국, 심지어 상점 뭐 여러 군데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요. 뜨거운 물에 한 삼십 초 정도 넣어 말랑말랑하게 하고 입안에 넣어서 붙이는 건데요. 치열 변형의 위험이 높습니다. 그리고 말랑말랑한 거는 오히려 이 약물기가 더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고요. 턱관절 질환이 오히려 악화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잘못 사용하면은 호흡장애나 언어장애 위험도 있고요. 이것 자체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변형이 됩니다. 이런 어떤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린이의 과도한 이갈이에는 어, 이러한 인터넷 제품들은 사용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갈이를 일으키는 원인 자체는 이를 악무는 데 힘을 쓰는 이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경우에 과도한 수축을 어, 이렇게 힘을 떨어뜨려주는 어, 보톡스, 보툴리눔 톡신 타입 A 주사요법을 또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 세 미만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현재로서는 원칙이죠. 이상으로 어린이의 과도한 이갈이에 대해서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